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체포영장이 발부되어 서울구치소에 공식적으로 구금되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취재진의 말에 따르면 윤 총장은 이 교도소 구치소에 있는 동안 체포영장 발부 결정 소식을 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변호사의 변호인은 오늘 아침 그의 의뢰인을 만나 대통령이 오후에 특별검찰청의 증언 요청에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동시에 변호인은 대통령이 서울서부지방법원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듣고 큰 충격을 받고 슬퍼하셨다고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구금 중에 인생의 큰 변화를 많이 겪었습니다. 그는 평소 입는 정장을 카키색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개인식별번호를 부착해야 했습니다. 또한 그는 기록 절차에 따라 사진을 찍어야 했습니다. 윤 씨의 생활 공간은 약 15m 이 규모의 널찍한 구금 대기실에서 불과 10m 이 정도의 개인 감방으로 바뀌었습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 그는 매일 오전 6시에 일어나서 오후 8시에 잠자리에 드는 엄격한 일상을 따라야 했습니다. 교도소의 일일 메뉴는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침에는 만둣국, 점심에는 콩국이 나옵니다. 식사 후에는 대통령이 직접 음식 접시와 식기를 세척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삶은 그가 경험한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셀에는 전기 콘센트가 없고 개인 기기에 접근할 수 없으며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 꺼집니다. 교도소 밖에서는 윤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이른 아침부터 현수막과 한국과 미국의 국기를 들고 그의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심지어 교도소 구역에 들어가려고 시도한 사람도 있었지만 경찰이 재빨리 개입하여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막았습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 대통령 경호처부장 김성훈이 체포영장이 기각된 후 교도소를 방문했습니다. 김 씨는 구금시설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교도소 구역에서 대통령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대통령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별도의 구역에 경비 인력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오늘 특별검찰청은 윤 대통령이 증거 위조나 도주 위험을 피하기 위해 변호사 외의 다른 사람과 접촉하는 것을 금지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도 남편을 방문할 수 없게 됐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지만 윤 씨는 여전히 외부에서 편지를 받을 수 있다. 감옥 생활은 심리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적응력이 뛰어나고 잘 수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작은 공간에 갇혀 고립되고 사회적 접촉이 없으면 낮 동안 공황 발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직 수감자 중 다수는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는 것이 엄청난 심리적 충격이라고 말한다. 또한 변호사와의 회의가 항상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윤 총장은 논의하고 싶은 안건을 미리 목록으로 작성해야 했지만 제한된 회의 시간과 심리적 압박감으로 인해 중요한 내용을 많이 잊을 수도 있었다.
이로 인해 후속 심리 준비에 따른 스트레스와 불편함이 더해집니다. 현재 국제사회와 한국 국민들은 이 사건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추가적인 발전은 윤 씨의 정치적 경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한국의 정치 상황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서울구치소에 쏠려 있다. 전직 대통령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곳이다.